안녕하세요. 석포입니다. 큰 누님이 오셔가지고, 아, 오후에 비가 내리네요. 산에 예, 오후 두 시에 내려오, 내려와가지고 큰 누님이 어렸을 때 <laughs> 업고 키우신 큰 누님이 오셔가지고 지금 나무를 다듬고 있습니다. 음, 조카 손주들도 와가지고 있고. <laughs>
안녕하세요.
승현이, 수연이, 승현이
준이.
아예 안 보네. 저, 저 준아, 준이는 그냥 핸드폰에 푹 빠져가지고 아예 안 보는구나. 어린애는. 음, 준이, 아이고 안녕하세요. <laughs> 음, 설거지 하십니까?
지금 찍으면 어떡해요? <laughs> 얼굴이 공개되는 거예요, 지금.
<laughs> 그럼 공개되지. 여기를 한번 봐주세요.
네.
<laughs> 아우, 나무를, 절에 쓸 나무를 말리다가 지금 비가 와가지고 이렇게 널어놨습니다. 이 아이들이 그냥 비가 와서 놀지도 못하고 그냥 지금 핸드폰으로 어, 준이랑 핸드폰에 푹 빠졌네요. 조카 손주들 어린이날인데 어디 가지를 못하고 이 시골로 와버렸네. 어우, 비는 계속 내리네. 비도 좀 와야 돼요. 너무 가물었어요. 어, 그래도 어, 감나무가 노랗게 지금 감잎차하기 딱 알맞게 지금 됐네요. 그래서 참 감잎차, 뽕잎차 참 할 것 많고 할 일은 차 만들 것부터 시작해서 엄청나게 많으면데 혼자 아침부터 아무리 정신없이 그냥 뛰어도 다 할 수가 없어요. 감잎차나 이 뽕잎차도 만들 시기입니다. 우리 승현이는 전 지금 몇 학년이지? 육 학년? 수연이?
아, 네.
육 학년이요, 회장이요.
육 학년 정교 회장 됐고, 또 승현이는 지금 몇 학년이지? 사 학년? 음.
와, 와, 고개,
<laughs>
가, 가, 가.
그거 허리 아프신 분이 그냥 그거 따듬는다고 아니야 그냥 삶기 전에 토도독 해서 해버리면 될 건데.
아니, 저 이서방 따듬어서 줘야 돼. 그래, 그 삶은.
으흐 참. 원래 그런 것들이 맛있는 거예요. 살짝 삶아가지고 먹으면은 이 한 십 센티미터 미만 것들은 비려요. 향이 없지.
올해는 그냥 비가 안 와서 이게 두릅도 그냥.
아니 날씨가 여기 갑자기 냉해도 먹고 이래가지고 또 갑자기 피어버렸어요.
아이고, 날이 갑자기.
그리고 오늘 지금 이 다래순도 그저께까지만 해도 연했었는데 확 지금 세져 버린 거예요 또.
응. 응.
그러니까 이 올해는 나물하기가 참 까다로운. 내일 모레가 어버이날인데 저 초등학교 삼 학년 이 학기 때까지 저 너엄마랑 어, <laughs> 삼촌이랑 살았었다. 너엄마가 다 어, 밥하고 다 키웠지 우리.
아, 그래. 할 엄마가 그러더라. 자기 열 살 때부터 봤었다고.
음.
딱 승현이 작년에.
그렇지.
에휴, 눈물 나네, 눈물 나.
이, 어, 어, 승, 승혜, 승현이 나이에 그럼 승현이, 승현이 네 나이에 이 삼촌 밥 해주고 다 했어 할머니가.
그래. 할머니가 너보다 더 어릴 때 애기 다 키웠대. 이 준이 같은 애기 키우고 그런 거야 지금.
그럼 이렇게 작았을 때.
너만 할 때 준이였대 삼촌이. 다 업어 키우고 다 그런 거야.
이제 할아버지는 태어나고 구 개월 만에 할아버지가 돌아가셔가지고 아버지가, 할머니는 부산 가서 장사하느라고 안 계셨고 아파서 돌아가셨지.
돌아가시고. 뭘로 돌아가셨다 했지 엄마? 사고로? 너무 일찍 돌아가셨다?
응, 되겠다.
이거 뭐 영상 찍고 있었어 지금?
대반망신이다. 그럼 <laughs>
어, 웬일이야? 야, 이거 초상권, 초상권 침해.
자연스러운 영상이 좋으니까.
야, 초상권 침해 이거.
야, 친족끼리는 초상권 침해가 없는 거다.
아, 야, 막.
법적으로 따져봐라. 자.
야, 우리 당하고 가네. 그 사람 당하고. 야, 언제, 아니, 언제, 언제 카메라 찍고 계신 거였어.
한샤기 일로 와.
대단하다.
아니, 친족끼리 초상권이 어딨냐?
아유, 나 이거.
야.
주디도 살 빼갖고 혈압약을 안 먹는다니까.
음, 하루도 안 쉬고 올라댕기니 쥐가 안 빠져? 그랬다가 이제 겨울에 또 쪄. 일반같이 이렇게 쪘다가 봄부터 타기 시작하면 가을까지는 또 복근이 나와요.
내가, 내가 줄게. 내가 빨리.
복근이.
볶음까지.
그러다가 이제 겨울 되면 또 다시 쪄.
Husband, husband.
삼촌.
Husband.
왜 그러니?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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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아, 왜? 삼촌, 어, 육십둘이 나이에 복근 있는 사람 나와보래 해봐.
이게 뭐예요?
커피, 커피.
산은 뒷산으로 가시는데?
음, 아니, 이제 지금은 나무 때문에 그러고, 이제 전국 산에 다 다니지.
이, 삼 킬로미터 댕길 때는
삼 킬로미터 댕길 때는.
뱀 조심이야. 벌하고 벌 쐈다면 죽어.
나물만, 나물만 할 때는 이 산만.
야, 산 갈때 꼭 모자 써야 돼.
예, 뭐죠?
벌이 그 뭐 얼굴 갖다가 하니까.
음.
이렇게. 어.
어.
<laughs>
아, 이서방은 장가가고 우리 집은 안 갔구나.
어.
사, 우리 어머니 묻을 때 산소는 갔다 왔었고.
에이구, 우리 큰 누님. 응, 그러지.
응.
이동훈 여사가
이서방은 산소는 안 갔지.
아니 언제 가 언제 모시고 갈
그렇게 노래를 한, 노래 좀 한번
응.
데리고 갈 때라도.
불러봐라 이서방 해도 노래도 끝까지 안 불러더니 우리 할머니가 돌아가셨어. 그래가지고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그래도 외삼촌한테도 이렇게 저 어린이날에 이 애들 데리고 온다는 게 그 쉬운 일이.
그럼 나 이서방이 안 가다 해서 못 와.
응.
그때 왔다 가고는 처음이야 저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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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까 그래요. 어머니 그러면 청주나 가까이요. 그래서 아이고 그럼 좋네 내가 그랬지.
음. 쉬운 게 아니지.
저번에 기진이는 삼촌이 남을 뜯으러 갔어.
예, 시.
엄마 가겠어?
그 부자지간 같아.
그래. 그래요. 지금 가면 소용없어. 삼촌 못 만나.
괜찮지? 촌스러운 얼굴이 닮았다.
이서방만 닮았다니까. 김서방만 자가.
뭐, 뭐, 것 같은데?
마신 것 같은데?
아, 그 트름.
완전 어렸을 때는 그래도 지민이 얼굴이 있더만은
딸기 트름했는데 딸기가 올라온 거야. 그래서 다시
응.
자가 완전히 이제 김서방
소처럼 다시 씹어서
응.
판박이네, 판박이. 그지?
다리 짧은 것도 닮아가지고.
김서방 판박이.
예.
걸음걸음가장 닮았어. 아그자가.
수현이하고 승현이는 이제 아빠는 나중에 이제 저 제트 비행기 저거 자가용 제트 비행기 탈 거야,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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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가 뚝 나와가지고 뭐 못을 이렇게 배 나왔어, 니?
너희들 둘 때문에. 음. 이, 이 준이, 준이, 어이구, 참 오래간만에 호래비 집에 사람 사는 맛이 나는구만.
그냥 준이는 배가 나와요. 예.
허허, 참.
너도 팔자가 참 희한하다. 혼자서 이게 뭔 짓이냐.
<laughs>
아이고.
좋지요. 세상 편하지요.
그래.
으이. 준, 너 세계적인 스타다 지금. 이거 세계에서 다 보는 건데.
오, 엄마 저거. 저거 저거 뜨거워. 엄마, 엄마 주전자.
안 돼, 안 돼. 어.
아니요, 이건 내가 들었지.